안녕하세요 여러분, 성공합시다. 자, 오늘은 여러분은 새해 첫날 이거 보시는 거죠? <laughs> 저는 이제 올해의 마지막 날인 시월 삼십일일에 이 말씀을 녹음하고 있는데요. 오늘 내용이 심판에 대한 이야기예요. 하나님께서 위선적인 종교 행위를 얼마나 싫어하시는가, 이런 것들을 말씀해 주시면서 다시 한번 제 마음을 점검하게 해주시는 것 같아 너무 기뻐요. 여러분도 새해에 이 점검으로 시작하시면 좋겠습니다. 한번 들어갈게요. 오늘은 이십삼 장이 조금 길지만 전체를 다 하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빨리빨리 제가 말을 할지도 몰라요. <laughs> 따라와 주세요. 자, 일 절. 이에 예수께서 무리와 제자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모세의 자리에 앉았으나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그들이 말하는 바는 행하고 지키되 그들이 하는 행위는 본받지 말라. 그들은 말만 하고 행하지 아니하며 또 무거운 짐을 묶어 사람의 어깨에 지우되 자기는 이것을 한 손가락으로도 움직이려 하지 아니하며. 자, 예수님께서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모세의 위치에 앉아서 백성들에게 말씀을 가르친다고 하세요. 그들이 가르치는 말씀은 문제가 없지만, 그들이 가르치는 말씀은 배워도 되지만 그들의 행위는 따라하지 말라고 말씀하세요. 왜냐하면은 그들은 말만 하고 행하지는 않기 때문이에요. 그들은 율법을 잘못 이해하고 가르침으로 해서 사람들을 힘들게 했고 어깨에 무거운 짐을 지게 했어요. 더 기가 막힌 것은 그들은 손가락 하나로 움직이려 하지 않으면서 백성들에게는 말씀대로 살라고 막 엄청 닥달을 했던 거죠. 이런 배경에서 예수님께서 무거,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이렇게 얘기하신 거예요. 자, 이들의 문제가 뭐였다고요? 네, 말씀은 알았지만 그 내용과 뜻은 깨달지 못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행동으로 하지 않았다는 거죠. 그러니까 행동으로 나오는 것이 완전 딴판이었다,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다음 볼게요. 그들의 모든 행위를 사람에게 보이고자 하나니 곧 그 경문띠를 넓게 하며 옷을 길게 하고 잔치의 윗자리와 회당의 높은 자리와 시장에서 문안 받는 것과 사람에게 랍비라 칭함을 받는 것을 좋아하느니라. 자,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니까 하나님 앞에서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사람 눈 앞에서 삶을 사는 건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하고 상관없는 종교 행위를 하면서 사람들한테 존경과 칭찬받기를 원했고요. 사람들의 눈길을 끌면서 높은 자리에서 대접받기를 원했어요. 그래서 그들은 경문의 띠를 넓게 하고 옷을 길게 하고 다녔는데요.
경문은요, 말씀을 넣기 위한 작은 가죽으로 만든 말씀함이었어요. 그것을 아침 저녁 기도할 때 왼쪽 팔이나 이마에 붙이고 다니면서 나 기도한다 <laughs> 이렇게 표시를 하는 거죠. 또 술은 옷의 네 귀퉁이에 다는 장식으로서 그것을 볼 때마다 하나님의 명령을 기억하고 그 말씀대로 살기를 결단하라는 의미에 달게 했어요. 사실 경문이나 술은 신명기에 기록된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들은 말 그대로 형식은 취했으나 그 뜻은 이해하지도 못했고 그 뜻대로 행하지도 않았던 거죠. 오히려 경문과 술을 엄청 가장되게 만들어가지고 사람 눈에 확 띄게 만들어가지고 나 이런 경건한 사람이야 이렇게 자랑하고 다녔다는 거죠. 또 유대 관습에는 자리가 되게 중요했어요. 특별히 잔치 자리에서는 엄청 공적인 자리잖아요. 어느 자리에 앉냐에 따라서 자기의 어떤 사회적 위치와 권위를 얘기해 주는 거였거든요. 또 회당에서도 자리가 뭐 보통 중요한 게 아니었어요. 참석자의 위치에 따라서 자리가 배정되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문화 속에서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높은 자리에 앉기를 너무나 소망했고 자기의 어떤 경건함을 과시하기 위해서 그 자리를 갈망했어요. 또 그들은 시장에서 문안받기를 좋아했어요. 아, 훌륭하신 분이십니다. 아, 멋지세요. 이렇게 늘 칭찬과 존경받기를 원했던 거죠. 또 랍비라고 불리기를 좋아했는데요. 랍비는요, 나의 주라는 뜻으로 율법을 가르치는 훌륭한 선생님들을 높여서 말하는 호칭이었어요. 예수님은 그들이 지금 좋아하는 것들을 이렇게 나열하면서 그 행위 자체가, 그런 성향이 타락의 증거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 그 다음 볼게요. 팔 절. 그러나 너희는 랍비라 칭함을 받지 말라. 너희 선생은 하나요. 너희는 다 형제니라. 땅에 있는 자를 아버지라 하지 말라. 너희의 아버지는 한 분이시니 곧 하늘에 계신 이시니라. 또한 지도자라 칭함을 받지 말라. 너희의 지도자는 한 분이시니 곧 그리스도시니라. 자, 이런 배경에서 제자들에게 너희는 제발 랍비라고 칭함 받는 것도 하지 말고 선생님이라 칭함 받는 것도 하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더불어 아버지라 칭함 받는 것도 하지 말래요. 당시에 선생님을 아버지라고 불렀거든요. 그러니까 같은 의미인 거예요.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사람들로부터 이렇게 높임을 받지 말라고 하는데, 왜냐하면은 하나님만이 유일한 지도자이시고 스승이시고 아버지시라는 거죠. 또 하나 주의해야 될 것은, 이것은 단순히 호칭을 부르는 것을 금지하는 것이 아니고요. 지금 서기관들과 율법학자들이 오용해서 사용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들의 사용 방식을 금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 볼게요. 십일 절. 너희 중에 큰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누구든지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누구든지 자기를 노-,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자, 이거는 앞에 단락의 결론에 해당하는데요. 세상의 원리와 다르게 제자들에게는 높은 사람이 낮은 사람을, 큰 사람이 작은 사람을 섬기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누구든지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질 거라고 얘기하는 거죠. 세상 가치와는 완전히 다른 천국 시민으로 살라는 말씀이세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처럼 사람 눈을 의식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눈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라는 말씀이죠. 섬기는 리더십을 강조하시는 거예요. 저는 이 본문을 <laughs> 보면 저희 남편이 생각이 나요. 저희 남편은요, 사실 뭐 세상적인 스펙으로 보면 뭐 되게 뛰어난 사람이거든요. 근데 성품 자체가 굉장히 겸손해요. 뭐 겸손하려고 노력하는 게 아니라 그냥 성품 자체가 겸손하더라고요. 게다가 외모에도 관심이 없어가지고 뭐 엄청 검소하고 털털해요. 그러니까 어디 가서든 굳은 일을 마다하지 않고 먼저 가서 하는 스타일인 거죠. 그러니까 교회에서도 늘 뭐 그냥 허름한 옷 입고 뭐 여기저기 고치고 뭐 이렇게 치우고 이러니까 처음 온 사람들이 다 사찰 집사인 줄 <laughs> 알아요. 뭐 저희 회사에서도 제일 높은 자리에 있지만 굳은 일하고 힘든 일은 솔선수범해요. 뭐 그 모습이 감사하기도 하지만 어떨 때 속상할 때도 있어요. 뭐 그런 기분 아시나요? <laughs> 그래서 저희 둘이 부부라고 그러면 깜짝 놀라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세요. 또 직업이니까 좀 화려한 스타일이라면 남편은, 남편은 좀 심할 정도로 검소하거든요. 그리고 저는 스포트라이트를 받고 앞에 서는 위치에 있다면 저희 남편은 언제나 그 일을 뒤에서 서포트하고 실행하는 위치에 있어요. 뭐 이 영상도 제가 맨날 말씀을 <laughs> 전하니까 제 수고는 크지만 사실 이 영상이 있기까지는 저희 남편이 수고하거든요. 이런 식으로 늘 백조의 그 뭐죠? 발, 물 갈퀴질? 그 역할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철저하게 다루니 얼마나 많이 부딪히겠어요. 그렇지만 하나님 안에서 서로의 위치를 인정하고 존중하고 서로 격려해 주니까 평화가 임해요. 뭐 굉장히 남편 자랑 같죠. 근데 그게 그렇지 않아요. 저는 굉장히 가부장적인 집에서 자랐어요. 그래서 남편이 앞장서는 거가 익숙하고 그게 훨씬 편한 사람이에요.
제가 외모랑은 좀 다르게 <laughs> 조선시대 여자 같은 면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처음에는 이 부분이 좀 힘들었어요. 그런데 하나님 안에서 남자, 여자 뭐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각자의 은사가 다르고 하나님이 각 사람을 다르게 지으시고 결국 이거를 연합해서 쓰게 하시는 이런 것들을 깨달으니까 각자의 위치를 찾게 되고 굉장히 편안해졌어요. 너무 감사하죠? 그래서 저는 정말 노력해야 낮아지는 사람이고 또 엄청 훈련을 받아서 지금 좀 낮아진 거거든요. 근데 처음부터 마음이 겸손하고 낮은 사람은 참 복된 사람이라는 생각을 참 남편을 보면서 많이 느껴요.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할 말이 많지만 오늘 본문이 길거든요. 그러니까 조금 먼저 가볼게요. 자, 다음은요. 하나님께서 심판주의 위치에서 외식하는 자들에게 임할 일곱 가지 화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어요. 한번 차례로 보도록 할게요. 십삼 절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천국문을 사람들 앞에서 닫고 너희도 들어가지 않고 들어가려 하는 자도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도다. 첫 번째 화는 하나님 나라의 걸림돌이 되는 사람들한테 임해요. 자, 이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은 천국 문 앞에서 그들도 들어가지 않고 들어가는 사람도 못 들어가게 하는 진짜 방해물이 되는 인생을 살았거든요. 그런 사람들에게는 화가 임한다는 거죠. 자, 그 다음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교인 하나, 한 사람을 얻기 위하여 바다와 육지를 두루 다니다가 생기면 너희보다 배나 더 지옥 자식이 되게 하는도다. 자, 두 번째 화는 하나님의 자녀가 아닌 자기의 자녀로 만들어서 더 지옥 자식이 되게 만드는 그런 사람들에게 임할 화예요. 자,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자기 공동체를 굉장히 높이 사고 자기네들이 가진 가치를 크게 여겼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을 적극적으로, 여기 보니까 바다 육지를 두루 다녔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적극적으로 이 유대 교회에 들어오게 하기 위해서 노력했어요. 근데 그렇게 귀하게 얻은 생명을 잘못 가르쳐가지고 더 강한 <laughs> 지옥의 자식으로 만드니 이게 얼마나 안타까운 일이에요. 어렵게 전도해서 하나님의 심판의 대상이 되게 한 거죠. 하나님께서 한 영혼을 찾으시는 거하고는 완전 다른 개념인 거죠. 자, 십육 절 화 있을진저 눈먼 인도자여 너희가 말하되 누구든지 성전으로 맹세하면 아무 일 없거니와 성전의 금으로 맹세하면 지킬지라 하는도다. 어리석은 맹인들이여 어느 것이 크냐? 그 금이냐? 그 금을 거룩하게 하는 성전이냐?
너희가 또 이르되 누구든지 제단으로 맹세하면 아무 일 없거니와 그 위에 있는 예물로 맹세하면 지킬지라 하는도다. 맹인들이여, 어느 것이 크냐? 그 예물이냐? 그 예물을 거룩하게 하는 제단이냐? 그러므로 제단으로 맹세하는 자는 제단과 그 위에 있는 모든 것으로 맹세함이요, 또 성전으로 맹세하는 자는 성전과 그 안에 계신 이로 맹세함이요, 또 하늘로 맹세하는 자는 하나님의 보좌와 그 위에 앉은 이로 맹세함이니라. 세 번째 화는 그들의 잘못된 생각에 대해서 말씀하세요. 그들은 성전으로 맹세한 거는 지키지 않아도 된다고 하고 성전의 금으로 맹세한 거는 반드시 지키게 했어요. 금이 중요한 게 아니라 금을 거룩하게 하는 성전이 중요한 거고, 제단의 예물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예물을 귀하게 만드는 제단이 중요한 거잖아요. 근데 안타깝게 그들은 반대로 한 거죠. 성전이나 제단보다 금이나 예물을 더 중시 여겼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돈을 더 밝혔다는 얘기예요. 또 그들은 어떤 맹세는 지키지 않아도 되고 어떤 맹세는 지켜도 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예수님은 그거 아니라는 거죠. 모든 맹세는 하나님 앞에서 한 것이기 때문에 다 지켜야 한다는 것을 강조하고 계세요. 이미 상산설교에서 함부로 맹세하지 말라고 미리 말씀하셨잖아요. 자, 그 다음 볼게요. 이십삼 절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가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는 드리되 율법에 더 중한 바 정의와 긍휼과 믿음은 버렸도다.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 맹인된 인도자여, 하루살이는 걸러내고 낙타는 삼키는도다. 자, 네 번째 화는 그들이 율법은 강조하지만 율법의 정신을 모르고 있다는 것을 비난하세요. 그들은 율법을 잘 지키기 위해서 세칙을 만들고 백성들을 막 엄청 압박했어요. 십일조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였어요. 여기에 보면 박하, 회향, 근채 이런 것들은 진짜 소량 나는 약재이거나 집의 정원에서 나는 그런 식물들이었어요. 아주 작은 작물들이었어요. 근데 거기에까지 십일조를 내게 하는 건 거죠. 그러니까 형식을 이렇게 철저히 하면서 율법의 정신, 아주 중요한 긍휼과 믿음은 저버렸다는 거죠. 그들은 십일조의 형식은 철저히 지켰으나 그 정신은 몰랐어요. 모르니까 삶으로 살아내지 못했고요. 그게 사람들의 걸림돌이 됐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그 상태를 비유로 말씀하셨는데요. 하루살이는 걸러내고 낙타는 삼키는 행위라고 말씀하세요. 자, 하루살이는요 진짜 조그맣잖아요. 그리고 낙타는 엄청 크잖아요. 그러니까 아주 작은 것과 아주 큰 것의 상징이에요. 또 레위기 십일 장에 보면요, 날개가 있고 기어다니는 짐승은 부정하다고 얘기했어요. 그래서 그 율법의 기준에서 실수로라도 하루살이를 먹지 않기 위해서 그들은 물을 마실 때나 포도주를 마실 때 이렇게 걸러서 마신 거예요. 혹시라도 하루살이가 빠진 걸 모르고 마실까 봐요. 또 레위기 십일 장에 보면 생김질은 하되 구분 갈라지지 않는 짐승은 부정하다고 얘기했어요. 낙타가 여기에 해당하는 짐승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제일 작은 눈에 보이지 않는 하루살이는 걸러내면서 진짜 배따시만한 낙타는 삼키고 있는 그런 형태라는 거죠. 율법의 작은 것은 지키려고 목숨을 걸지만 정작 더 큰 율법의 정신은 모르고 있다는 것을 풍자적으로 비난하신 거예요. 이십오 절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장과 대접의 겉은 깨끗하되 그 안에는 탐욕과 방탕으로 가득하게 하는도다. 눈먼 바리새인이여 너는 먼저 안을 깨끗이 하라. 그리하면 겉도 깨끗하리라. 다섯 번째 화는 내적인 정결함이 없는 사람한테 이 말 화에 대해서 얘기해요. 그들은 정결 예법에 따라서 외적인 정결함은 엄청 강조했어요. 근데 정작 속은 탐욕과 방탕으로 가득 찼던 거죠. 마음의 청결이 의식의 청결보다 중요하다는 것을 강조하고 계시는 거예요. 자, 그 다음 볼게요. 이십칠 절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회칠한 무덤 같으니 겉으로는 아름답게 보이나 그 안에는 죽은 사람의 뼈와 모든 더러운 것이 가득하도다. 이와 같이 너희도 겉으로는 사람에게 옳게 보이되 안으로는 외식과 불법이 가득하도다. 자, 여섯 번째 화는 다섯 번째랑 비슷하죠. 회칠한 무덤을 예로 드시면서 그, 그들의 겉은 아름답지만 속은 썩어 있다. 너무 더러운 것으로 가득 찼다는 것을 말씀하세요. 자, 유월절이 가까이 되면요, 그 무덤은 그 우리나라 같이 이렇게 눈에 확 띄는 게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모르고 그거를 밟으면 부정하게 돼서 예배를 드릴 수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유월절 가까이 되면 거기에 회칠을 함으로써 이건 무덤이다 <laughs> 이렇게 예쁘게 단장을 하거든요. 그걸 보면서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아무리 겉을 예쁘게 꾸며도 그 안에는 시체와 더러운 것이 가득하다는 거죠. 사람 눈에는 굉장히 경건하게 보일지 모르지만 그들 속은 외식과 불법이 가득하다는 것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 그 다음 볼게요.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선지자들의 무덤을 만들고 의인들의 비석을 꾸미며 이르되 만일 우리가 조상 때에 있었더라면 우리는 그들이 선지자의 피를 흘리는데 참여하지 아니하였으리라 하니 그러면 너희가 선지자를 죽인 자의 자손임을 스스로 증명함이로다. 자, 마지막 일곱 번째 화는 의인을 죽인 자는 반드시 심판을 받을 것이라는 건 거예요. 그들이 지금 선지자들과 의인들의 비석을 아름답게 꾸몄어요. 그러니까 비석을 꾸민다는 것은 그들이 정말 존경받을 만하고 그들의 의를 기리는 건 거죠. 그러면서 그들이 아유, 우리가 조상 때에 있었더라면 이렇게 선지자의 피를 흘리는데 참가하지 않았을 거야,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그 말은 너희가 이 선지자와 의인을 죽인 후손임을 스스로 증명하고 있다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훌륭한 선지자와 의인들을 죽인 그 후손으로서 그 선조들의 뒤를 이어서 의인인 예수님을 죽이는데 의인을 죽이는 분량을 채우라는 거죠. 이 말은 그들이 의인을 죽였던 선조들처럼 예수님을 죽일 것이라는 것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에게는 반드시 심판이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서 아주 강력하게 비판을 하시는데요. 삼십삼 절, 뱀들아, 독사의 자식들아, 너희가 어떻게 지옥의 판결을 피하겠느냐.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선지자들과 지혜 있는 자들과 서기관들을 보내매 너희가 그 중에 더러는 죽이거나 십자가에 못 박고 그 중에서 더러는 너희 회당에서 채찍질하고 이 동네에서 저 동네로 따라다니며 박해하리라. 그러므로 의인 아벨의 피로부터 성전과 제단 사이에서 너희가 죽인 바라갸의 아들 사가랴의 피까지 땅 위에서 흘린 의로운 피가 다 너희에게 돌아가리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것이 다 이 세대에게 돌아가리라. 자, 이 말은 아주 강력한 비판이죠. 뱀들아, 독사의 새끼들아, 아주 이렇게 호칭을 강하게 하시면서 심판이 반드시 임할 것이라는 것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구약의 하나님의 선지자들과 의인들을 박해하고 죽였던 것과 같이 이제는 예수님과 그의 제자들을 박해하고 죽일 것이라는 거죠. 그리고 삼십오 절에 의인 아벨의 피부터 사가랴의 피까지를 언급하면서 구약 전체를 아우르고 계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렇게 엄숙한 문구로 결론을 지으시는데 이 모든 죄악이 이 세대에게 돌아갈 것이라는 거죠. 이것은 심판의 임박성을 얘기하면서 바리새인과 서기관뿐만 아니라 그들의 가르침을 받은 그 모든 사람들에게 이 심판이 임할 것이라는 것을 얘기해요. 일 차적으로 에이디 칠십 년에 로마의 디도 장군이 예루살렘 성전을 완전히 무너뜨리잖아요. 그것을 그들이 보면서 그 심판을 볼 것이고 또 세상 끝날에 완전한 심판이 있다는 거죠. 자, 마지막으로 이제 예루살렘을 보고 탄식을 하시는데요. 볼게요. 삼십칠 절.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들을 죽이고 내게 파송된 자들을 돌로 치는 자여, 암탉이 그 새끼를 날개 아래 모음같이 내가 네 자녀를 모으려 한 일이 몇 번이더냐. 그러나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보라, 너희 집이 황폐하여 버려진 바 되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제부터 너희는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할 때까지 나를 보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자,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이렇게 예루살렘을 의인하면서 탄식하고 계세요. 그들이 과거에도 의인들을 죽이고 박해한 것 같이 현재에도 그러고 미래에도 그렇게 할 거라는 거죠. 그러나 예수님은 암탉이 자기 새끼를 모아서 안전하게 하는 것 같이 그들을 여전히 기다리시고 계신다는 거예요. 노아의 홍수도 오래 참으셨던 것 같이 이 심판도 오래 참고 계신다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은요, 사랑의 하나님이시지만 공의의 하나님이세요. 사랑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를 오래 기다려 주시지만 또한 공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세상 끝날에 반드시 심판하세요. 새로운 해를 시작하면서 우리 안에 있는 이 심판의 건덕지들을 다 청산했으면 좋겠어요. 주님이 그리스도임을 진심으로 고백하며 온전히 찬양 올려드리는 삶을 살기로 해요. 다시 오실 그날을 믿음으로 기다리며 우리에게 주어진 하루하루를 아름답게 살아내면 좋겠어요. 오늘도 사랑으로 강력하게 훈육하시는 아버지의 음성을 들으며 마음을 정결케 하며 고고싱해요.